청산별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야생화 편입니다. 매화 말발도리를 소개해드립니다. 말발도리 중에 꽃의 잎이 매화를 닮았다고 해서 매화 말발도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상당히 예쁘죠? 그런데 특이한 거는 이 바위에 나요. 바위에 지금 붙어 있는 거예요. 와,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이끼들을 통해서 이렇게 옆으로 쭉 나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바위가 직각으로 꺾여져 있거든요. 깎여져 있는데, 와, 그 틈에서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자랍니다. 상당히 신기하죠. 이 뿌리 좀 보세요. 옆으로 자라요. 바위 벽을 타고. 그리고도 이렇게 예쁜 예쁜 꽃을 피워냅니다. 참 너무 너무 신기할 따름입니다. 매화 말발도리. 지금 산에 가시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제가 올리는 것들은 그때그때 그날그날 바로 업로드를 하기 때문에 그 시절에 이렇게 나는 애들이에요. 산에 가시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매화 말발도리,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청산별곡이었습니다.